케이비에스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케이비에스와 모바일 콘텐츠 제작사 모모콘은 공동기획하고 제작한 웹예능 모모문고를 삼십 일 오후 다섯 시 공개한다. 모모문고는 책과 멀어진 모모세대, 모바일세대의 아이돌 그룹 멤버들이 직접 선택한 교양도서를 읽어주는 포맷의 프로그램이다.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에 감춰진 아이돌의 감성 충만한 모습과 진솔한 내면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게 매력적이다. 케이비에스 제공, 삼십 일 공개되는 일 회는 여자친구 은하 편이다. 은하는 괜찮은 척은 그만두겠습니다. 숲의 하루, 먹는 즐거움은 포기할 수 없어 등의 책을 낭독하며 어릴 적 꿈이던 귀농과 전원생활 등에 관해 이야기한다. 구월 육일 공개될 이 회는 여자친구 유주, 십삼 일 삼 회는 사우스클럽 남태현, 이십 일 사 회는 라붐 솔빈이 출연해 각자 인상 깊게 읽은 책들을 소개해준다. 모모문고는 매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케이비에스 디지털 플랫폼, 홈페이지, 마이케이, 케이비에스 엔터테인먼트, 케이비에스 콩 유튜브 채널 등과 외부 플랫폼, 네이버 티비 등을 통해 공개된다. 십일월 이일까지 총 십 회 방송될 예정이며 십여 명의 아이돌 스타가 출연한다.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십사 시 삼십이 분 송고.